자, 반갑습니다. 엑스알피 holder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이틀 전에 하락쐐기형 패턴이었던 상단 추세를 돌파해줬고 어제 눌림목 자리까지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오늘 보란듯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모든 조건이 갖춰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비트코인이 1%가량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밤 10시나 새벽부터 리플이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지지 매물대 라인이었던 3,000원에서 2,900원 라인을 이번에도 정확하게 잘 지켜줬기 때문에 이번 주 단기적으로 3,700원에서 3,800원대 부근까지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상승 랠리 결국 중간에 조정이 몇 번 찾아오더라도 최소 8,200원 이상까지 신고점을 경신해주는 모멘텀을 그려줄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XRP의 ETF 승인 확률이 95%로 올라간 상황이고요. 이번 주 내로 그레이스케일의 GDLC ETF가 승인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ETF 안에는 XRP뿐만 아니라 다른 메이저 코인들도 몇 개 포함이 되어 있는 ETF이기 때문에 이번 ETF 승인을 기점으로 해서 개별적으로 XRP의 ETF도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해외에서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번에 리플 재단이 직접 가격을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준비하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는 대형 호재를 준비 중입니다. 이번 일정들을 기점으로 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대응 전략과 추가적인 타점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 미공개 일정까지 제가 오늘 시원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거고, 리플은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도 6월 23일 같은 경우에 매수가 2,780원, 6월 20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2,700원, 조금 더 올라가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있었던 4월 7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리플 2,500원 이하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타점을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XRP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고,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현재 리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이 계신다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3,000원 밑으로 해서 아직 3,000원을 상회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3,000원 밑으로 2,890원대 자리까지 박스권에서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하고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현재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광범위하게 좀 타점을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만큼 어떤 변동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리는 거고요. 좀 더 상세한 타점 같은 경우엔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미리미리 참여하시거나 입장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이번 주 내로 ETF 승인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음과 동시에 재단이 매월 초에 풀었던 물량들을 다시 한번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이번 일정 발표들을 기점으로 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ETF 승인권까지 겹친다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거고요. 이제 7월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반기가 아닌 상반기 목표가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조금 많이 해온 상황이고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미공개 일정들, 그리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까지 오늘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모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투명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미공개 호재들부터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XRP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